너무 좋은 게 이게 통기성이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친환경적.
네. 아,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후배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bigsize 속옷 팬티입니다. 요즘 굉장히 아주 어, 핫한 bigsize 굉장히 잘 맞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사이즈는 오엑스엘. 이게 지금 파이브엑스엘은 어, 제가 지금 바지 사이즈 사십육 정도 입는데 어, 몸무게는 한 백삼십, 예, 딱 맞는, 너무 좋은 게 이게 통기성이 너무 좋습니다. 예, 사이즈 크죠?
와.
이게 뭔가 이렇게 이런 팬티는 사실 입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예, 너무 막 약간 이제 비치긴 하는데 너무 좋아요. 어, 일단은 입, 안 입은 것 같은 느낌, 입지 않은 느낌. 너무 너무 부드럽고 뭔가 그 실크 실크처럼 아주 쫙쫙 이렇게 미끄러지고 중요한 부위도 싹 잡아주고 주면서 굉장히 평상시에 이제 어, 이 속옷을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너무 좋아요. 평소에 입은, 입었을 때 팬티는 뭔가 땀이 차고 불편하고 뭔가 이 꽉 틀어막힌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런 이 팬티는 이번에 딱 접하고 나서는 정말 앞으로 이거 이외에는 못 입겠다 그런 느낌이 딱 왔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하여튼 이게 이 촉감이 일단 너무 좋고 너무 좋아요. 너무 아주 그냥 이런 팬티를 입으면 뭔가 그 여러 컨디션도 좀 좋아지는 거예요. 시원해가지고 어, 한번 참 입어보십시오. 여름에는 진짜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여행을 가거나 혹시 장거리 운전을 한다든가 그럴 때 굉장히 좋습니다. 땀이 안 차서. 굉장히 얇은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말라요. 하루 이거 뭐 한 두세 시간, 한 네, 세네 시간은 마를 것 같아요. 이거 아주 좋잖아요. 색깔도 아주 이쁘고, 네, 너무 좋습니다. 쫙쫙 늘어나, 이게 쫙쫙 늘어나고 아주 그냥 느낌도 좋고 아주 만지면 너무 느낌이 좋아. 일단 일단 통풍도 잘 되고. 좀 노란색이 좋아요. 노란색. 빨간색도 좋긴 한데 빨간색은 없으니까. 이게 지금 세 가지 색깔인데, 노란색, 음, 이거는 저 녹색, 녹색도 괜찮아요. 녹색도 남성을 위해 굉장히 진짜 후회 안 합니다. 후회 안 해. bigsize 큰 형님들은 무조건 착용해 필수템입니다. 진짜. 예. 색깔도 너무 이뻐요. 구독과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필요한 분께 제가 음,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댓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 이거는 이제 얼마 전에 후배가 어, 무슨 갑작스럽게 집에서 심심해서 뭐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저라고, 저라고 합니다. 근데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 치워야지. 예, 재미없다.